천년 후의 인류는 이렇습니다. 자연 세계의 발전과 함께 우리 인간은 진화 과정을 완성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이 진화가 다음 천년 후에 어떻게 바뀔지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천년 안에 인간 게놈은 생명과 대사 활동을 지원하기 위해 현미경 수준에서 개발될 것입니다. 앞으로 우리가 살고, 일하고, 여행하는 방식에 큰 변화가 있을 것입니다. 데이터 암호화, 자동화 및 소프트웨어 덕분에 우리가 지구와 상호작용하는 방식이 더 스마트하고 효율적일 것입니다. 하늘을 나는 자동차, 정교한 인공지능, 양자 컴퓨터와 같은 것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짧은 시간에 공상과학에서 현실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일부는 인간이고 일부는 기계가 될 것입니다. 인간은 자신을 기술에 더 연결하기 위해 신체에 장치를 이식했습니다. 몸을 해커라고 하는 전체 커뮤니티가 있어 손으로 문을 여는 것, 이어폰 없이 들을 수 있는 음악만 재생하는 것, 작은 전자제품을 제어하는 것과 같은 일을 할 수 있는 임플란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영화 속 등장인물들은 더 이상 픽션 세계에 있지 않다. 천년 후에는 이 기술이 훨씬 더 발전할 것입니다. 우리 몸에 직접 부착되거나 이식된 작은 전자장치는 면역체계를 강화하고 질병 퇴치를 도울 수 있으며 프로그래밍된 나노봇은 수술의 혁명을 일으킬 수 있으며 뇌 이식은 우리를 더 똑똑하게 만들고 매트릭스와 같은 기술을 즉시 다운로드하거나 인터넷에 액세스할 수 있게 합니다. 그냥 우리 생각으로 학교에 너무 많이 갈 필요가 없습니다. 기계기술의 적용으로 누구나 슈퍼히어로가 될 수 있습니다. 인간은 초능력, 초지능, 초힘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초인간적인 유전자를 갖게 될 것입니다. 곧 우리가 더 건강하고 더 강한 인간을 만들 수 있게 해주는 CRISPR이라는 유전자 편집 기술. 우리는 더 강한 뼈, 더 높은 통증 내성, 더 낮은 암 위험과 같은 것들을 위한 유전자를 삽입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이들이 태어날 때 우리는 가장 좋은 특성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롤플레잉 게임처럼 눈, 코, 입, 얼굴, 신체 구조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일부 자연적인 돌연변이도 자리를 잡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자홍색과 같은 새로운 눈 색깔을 자발적으로 개발하거나 매우 민감한 청력 또는 시력과 같은 새로운 능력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 나노봇과 생명공학을 통해 인간은 쉽게 몸과 마음을 변화시켜 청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방 한구석에서 모기가 날아다니는 소리가 들립니다. 또는 눈에 나노렌즈를 이식한 옥상에서 마당에서 신문을 읽으십시오. 우리는 모두 똑같이 보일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녀가 건강하고 신체적으로 매력적이기를 원할 것이므로 인류가 소름 끼치도록 유전적으로 유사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디자이너 베이비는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유전적으로 너무 비슷하다면 공통의 유전적 약점을 노리는 단일 슈퍼버그가 잠재적으로 인류의 많은 부분을 쓸어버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초고속 컴퓨터를 갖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만 바뀌는 것은 아닙니다.
컴퓨터의 원시 처리 능력이 이 년마다 두 배가 된다는 무어의 법칙이 사실이라면 우리 기술은 천년 후에 엄청난 도약을 할 것입니다. 우리는 결국 거의 해결할 수 없는 문제, 즉 오늘날 컴퓨터가 해결하는데 수십 년이 걸릴 정도로 복잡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컴퓨터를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또한 인간의 두뇌처럼 빠르게 수행하고 심지어 생각하는 양자 컴퓨터를 개발할 수도 있습니다. 이 컴퓨터는 말하고, 듣고, 기억할 수 있고 속도를 감안할 때 인공지능, 아마도 인간보다 똑똑하도록 프로그래밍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명령에 따라 조립하고 분해할 수 있는 건물을 갖게 될 것입니다. 벽돌을 하나씩 쌓는 대신 서로 연결되어 어떤 모양이든 형성할 수 있는 작고 거의 보이지 않는 로봇 네트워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유틸리티 포그라는 개념입니다. 점점 더 복잡해지는 세상에서 집에 돌아오면 집이 조립되었다가 다른 것을 위한 공간을 만들기 위해 출근할 때 분해될 수 있습니다. 당신은 또한 그것으로 어디든지 여행할 수 있고 당신이 원하는 집으로 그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집안에도 모든 일을 로봇이 해주기 때문에 청소할 필요가 없습니다. 음식은 어떻습니까? 드론이 집까지 배달해드립니다. 유틸리티 포그는 더 이상 공상과학 소설의 영역이 아닌 아이디어입니다. 우리는 나노봇에서 많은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미래에는 신체 내부 또는 암세포에 대한 정확한 약물을 전달하기 위해 의학에서 사용됩니다. 미래에 우리는 뇌에서 나노봇을 사용하여 생각과 기억을 백업할 수 있습니다. 인생의 좋은 추억을 쉽게 다시 방문하거나 더 이상 보고 싶지 않은 추억을 영구적으로 삭제할 수 있습니다. 공중과 물 위의 도시는 인구가 증가함에 따라 건설되었습니다. 유전공학. 과학자들은 멸종된 동물을 다시 가져올 것입니다. 개와 고양이와 같은 좋아하는 애완동물을 쉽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또는 코끼리, 공룡, 검치호랑이 등과 같은 미니어처 동물. 마음에 들지 않으면 실제처럼 작동하는 애완용 로봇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천년에 우리는 오늘날보다 두 배, 약 이백 년 더 살 수 있습니다. 그때까지 육체가 손상되면 의식을 클라우드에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전체 의식과 성격이 암호화되어 업로드됩니다. 의식을 새롭고 수정된 몸으로 옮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새로운 몸은 정상적으로 먹을 필요가 없으며 단지 기능하기 위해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당신은 우주의 행성을 여행하고 탐험하기 위해 의식을 다양한 몸으로 옮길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지구 너머 어딘가에 살 것입니다. 기후변화로 세계가 뜨거워지고 인구가 증가함에 따라 식량 공급이 타이트해지고 인간이 유전적으로 너무 유사해짐에 따라 인류가 생존하려면 지구 너머의 정착지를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천년 안에 우리는 화성, 달 또는 태양계 너머의 다른 행성에서 번성하는 문명을 갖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우리 태양계 밖에서 수십억 개의 행성을 발견했습니다. 우리 은하에만 지구와 같은 행성이 사백억 개 있습니다. 신속하게 이동할 수 있는 융합 엔진. 인간은 도시, 정착지, 도로, 공장 등을 건설하기 위해 행성에 로봇을 보냈습니다.
에너지를 제공하기 위해 원자력 및 태양광 발전소가 건설되었습니다. 그런 다음 지구상의 사람들이 살기 위해 그곳으로 이주했습니다. 달과 화성에서 태어난 사람들은 행성의 중력과 조명 조건이 다르기 때문에 지구인과 몇 가지 특성이 다릅니다. 다른 행성으로 이동하는 것도 위험합니다. 때때로 행성의 극단적이고 비정상적인 날씨로 인해 도시를 떠나야 합니다. 천년에도 인간이 아직 발견하지 못한 우주의 법칙은 셀 수 없이 많다. 로봇을 사서 사용하여 화성에서 살고 일할 수 있는 반면 여전히 지구에 머물면서 의식을 컴퓨터에 업로드하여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인간은 또한 시간 여행의 기술을 발견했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을 엉망으로 만들 것이기 때문에 금지되어 있으며 소수의 사람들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과거나 미래로 여행하는 대신 사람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시간대의 가상 환경을 시뮬레이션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 시대 또는 육십에서 칠십 년대 낭만적인 디스코 음악의 황금시대, 아니면 영화 주라기 공원에서처럼 공룡시대로 돌아가 공룡과 함께 걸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비디오는 여기서 끝입니다. 흥미롭게 보셨다면 구독을 눌러 다음 동영상을 팔로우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또 만나요.